안녕하세요. 스마트중개사 금종민입니다. 오늘은 업무 효율성과 편리성을 모두 갖춘 사무공간 평촌 스마트베이 지식산업센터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건물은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관양동에 위치해 있으며 사 호선 평촌역에서 도보 십 분 거리에 있어 출퇴근과 교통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공급 면적은 약 삼십구 평, 전용은 이십 평 규모이고 발코니가 별도로 제공되어 활용도가 높은 구조입니다. 임대 조건은 보증금 천만 원, 월세 구십오만 원, 관리비 평당 오천 원으로 합리적인 수준입니다. 특히 이 공간은 풀 인테리어가 완비된 사무실이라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외부 파사드부터 강화유리 도어, 도어락, 바닥 마감, 도배, 블라인드까지 모두 갖춰져 있어 추가 비용이나 공사 없이 바로 입주가 가능합니다. 룸 한 개와 탕비실이 포함되어 있어 소규모 기업이나 스타트업, 전문직 사무실로 활용하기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쾌적한 환경도 놓칠 수 없습니다. 삼 미터의 층고와 북동향 구조로 밝고 넓은 느낌을 주며 천정형 시스템 냉난방이 설치되어 있어 사계절 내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건물 내 주차장은 총 삼백삼십이 대규모로 넉넉하고 전용 주차도 두 대 제공되어 차량 이용이 많은 기업에도 적합합니다. 무엇보다 현재 즉시 입주가 가능해 빠르게 비즈니스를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자, 편리한 위치와 완성도 높은 인테리어, 그리고 안정적인 임대 조건까지 성공적인 업무를 위한 최적의 공간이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더 궁금하시거나 현장을 직접 확인하고 싶으시다면 언제든 연락주세요. 스마트중개사 금종민 대표에게 전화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드리고 현장 방문도 편한 시간에 맞춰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평촌 스마트베이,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시는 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